외국인이 선물 장중에 이제 1조 원이 넘게 매수가 있었는데, 장 막판에 절반 이상을 좀 줄이면서 마감이 됐습니다. 큰 의미는 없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코스피 지수 기준으로, 자, 추세 라인이죠. 자, 이 위로 딱 올라타는 흐름으로 이제 마감이 돼야 되는 부분인데, 종가상 오늘은 갖다 붙여놓고 마감이 됐죠. 내일 밤 9시 30분에 CPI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시장 기대치만 나와준다면 바로 다시 추세를 살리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보고요. 결과는 이제 목요일날 우리가 이제 시장을 봐야 되는 부분입니다. 이쪽으로 이제 내려가기보다는 위쪽으로 가지 않을까. 예, 그러지 않고서는 뭐 여기 오늘 강하게 이렇게 들어올릴 일이 없거든요. 기감이 좀 있다라고 공시가하고 그냥 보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그래서 지수가 급락다라고 좀 보는 얘기를 좀 기원해 보겠습니다. 종목 넘어갈게요. 추세가 무너지지 않았다고 어제 설명 좀 드렸었던 부분이죠. 코스피는 추세를 이탈했지만 삼성전자가 무너지지 않았기 때문에 시장이 급락 가능성이 그렇게 높지 않았었던 부분이었어요. 그리고 삼성전자 매매할 건 아니고요. 종목은 에코프로 BM하고 자연환경이었었는데, 에코프로 BM, 에코프로는 이제 100만 전자라네. 100만, 네, 프로라고 이제 좀 얘기를 해야 되나? 100만 에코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 어쨌든 100만 한 번은 약간 조금, 네, 잡히지는 않았습니다. 넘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자연과 환경을 좀 볼게요. 자, 윤정부, 윤 대통령이 지금, 폴란드, 요거에 가장 이제 수혜를 보는 게, 그 재건주하고, 그 다음에 원전주였었죠. 자, 여기서 지금 재건주로는 삼부토건하고 뭐 다산네트웍스 정도인데, 다산네트웍스. 제가 이제 자연환경은, 여기 회장님이 이제 동행했다라는 소식이 좀 있어서 이게 이제 한번 탄력이 붙지 않을까라는 이제 기준에서 말씀을 좀 드린 부분인데요. 지속적으로 좀 볼게요. 우리가 뭐 다산 네트웍스나 삼부토건을 하기는 조금 부담스럽고, 자연환경.
자, 오늘 매수 구간은 좀 들어왔었죠. 1350원, 1370원. 여기서 초반에 들어왔다가 장중에 한번 좀 빼꼼했다가 종가상으로 1380원 마감. 자, 오늘 보면 1330원하고 1350원. 자, 내일은 요 안에서 매수 공략 좀 해야 되겠죠? 만약에 오늘 뭐 매도하고 없다면 요 매수가 조금만 낮춰볼게요. 1330원하고 요번 주까지는 좀 괜찮을 거라고 봅니다. 한 번 정도 슈팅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요. 네, 손절가는 1300원으로 이렇게 잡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21선 이탈하면 손절가 잡고 보시면 되고, 어제 저가는 딱 지키면서 좀 마감이 됐죠. 그죠? 내일 다시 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매수가 잡아드렸으니까, 종정에 잡아드렸으니까 관심 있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에코프로 대신에 다른 걸로 좀 볼게요. 예, 다른 거는 중에서 대장주는 얘가 왜 대장주를 했나 모르겠지만 어쨌든 내일 원전주를 제가 보자고 얘기, 요거는 좀 대응하기가 좀 어려워서, 네, 한전산업이 대장주인데 요건 넘어가고요. 다른 걸로 잡아드릴게요. 다른 걸로 차트 미인주로 좀 잡아드릴게요. 칩스앤미디어로 좀 갈게요. 칩스앤미디어. 네, 요거를 좀 보시는데 일단 기술적으로만 설명드릴게요. 뭐 지금 여기서 아무리 기업 분석 해봐야 시장에서 먹히지도 않는 부분이니까. 자, 오늘 이 종목을 잘 보시면요. 자, 이게 이제 기준봉이죠. 네, 기준봉 좀 여기서 발생을 했고요. 그 다음에 라인 하나만 그어볼게요. 네, 기준봉 다음날 여기죠. 17,300원인가? 17,000, 아니 17,000이라네. 4만, 종가가 41,200원, 저가가 37,300원 이렇게 됐네요. 37,300원. 오늘 종가가 38,000원이죠. 제가 얘기하는 건 이 종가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 봉의 종가를, 자, 여기서 이제 무너지면, 3일 동안 무너지면서 이제 이 종가를 기준해서 이제 올라태운 거는 오늘이 첫날이죠. 그죠? 이 얘기는 뭐냐면은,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는 이 흐름으로 좀 마감이 됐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죠? 예. 이렇게 기준을 잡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제 거꾸로 얘기하면, 어제 오늘, 어제가 오늘, 잠깐만요. 어제 저가 34,950원, 34,900원. 어제 저가가 오늘 저가보다 약간 밑에 있네요. 예. 그래서 34,900원은 손절가를 딱 잡아놓고 그냥 들이대시면 됩니다. 예, 손절만 딱 잡아놓고요. 그래서 손절 내가 감당되는 범위 내에서 분할 매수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5%까지만 나는 손절이 뭐 용납된다 그러면 36,700원 정도, 요 정도서부터 이제 여기가 저는 지금 가장 좋은 자리라고 보는데 이게 올 관건인 거지. 밤이니까 없잖아요. 나오는 게 보이죠? 약간 조금 매수가를 올려서 평단가가 37,000원 정도 되게끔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손절 라인이 한 6% 정도 나오겠네요. 예, 6% 정도. 자, 요거 한번 좀 보겠습니다. 눌림목이 이쁘게 완성이 됐는데, 고점 돌파 42,950원은 지수가 추세가 아마 잡혀야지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단타로 좀 보시라고 해드리는 거니까 매수가 오면 하고요. 위로 쫓아가서 하시면 흔들릴 수 있어요. 37,500원에 썼나? 내일 하루만 보시고요. 내일 이 구간 안에 여기하고 여기죠. 그래서 평단가 37,000원 되게끔 손절가는 34,900원 터치하면은 그냥 뒤도 안 보고 나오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오전장, 오후장 상관이 없기는 한데, 만약에 오후장에 매수해가지고 수익이 안 나고 홀딩하다가 밤에 CPI 지표가 기대치에 이제 부응하지 못해서 미증시가 급락했다 그러면 손절매 나갈 수도 있겠죠. 그건 좀 감수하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오전장에 늦어도 11시 이전에는 매수가가 잡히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시간 제한을 좀 두고 보시고요. 자연환경은 뭐 크게 상관은 없죠. 왜냐하면 윤정구가 이제 이번 주까지니까 15일까지 기대감이 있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그 상관이 없는데, 칩스앤미디어는 시간 제한을 좀 두고 매수가를 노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해보실 분들은 여기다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